나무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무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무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자, 우리가 그 21번째 빡긴 낙가 왔고 다양한 품에 속한 게송 보고 있어요. 그래요. 방금 소개했듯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하지 않아야 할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번뇌가 늘어난다. 이런 게송도 포함되어 있었고요. 또 그 지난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은 8개의 게송 보았는데 뭐 좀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2개 게송이 좀 어렵게 좀 우리가 많은 부분 좀 유보하고, 그러니까 해석을 유보하고 소개했고요. 그 다음에 고따마의 제자들은 언제나 잘 깨어있다 라고 해서 부처님을 향한 사띠, 가르침을 향한 사띠, 성자들을 향한 사띠, 또 몸에 속한 사띠, 그리고 이어서 의는 비폭력을 좋아한다, 의는 수행을 좋아한다 라고 하는 6개의 게송 보았고, 그래요. 그때 이제 자연이 좋다 법우님께서 이제 나중에 전화 주셔가지고 의는 수행을 좋아한다 라고 하는데, 이 수행을 좋아한다라는 이 부분을 왜 뭐 심해딸 이러면 심이 수행을 좋아한다 이래야 할 것 같은데 의가 수행을 좋아한다라고, 뭐 아까도 보았습니다만은 심의식의 차별성이 있는데 왜 의라는 마음을 주인공으로 수행을 좋아한다고 말할까요? 라고 질문 주셔가지고 제가 뭐 마노바와니아 비코, 의를 닦는 비구, 이런 표현이 경에 나타나고 왜 의로서 대표하느냐 하는 부분, 자연이 좋다 법우님하고 대화에서 제가 설명드렸는데 뭐 지금 그 부분을 다시 설명하기는 길고요. 그래도 우리가 늘 이제 설명하고 있는 주제죠. 의인은 수행을 좋아한다. 그래서 고따마의 제자들은 언제나 잘 깨어 있다라는 요 문장으로 6개의 게송 함께 보았고요. 자, 오늘은 302번 게송입니다. <clears throat> 두빠빠짱 두라비라망 두라와사 가라 두카 두코 사마나 상와소 두카누 빠띠따타구 따스마 나 짜따구 시야 나쩌 두카누 빠띠또 시야. 출가의 삶은 어려워서 기뻐하기 힘들고 재가의 삶은 어려워서 고통스럽다. 함께 사는 자가 되면 어렵고 여행자는 괴로움에 짓눌린다. 그러므로 여행자가 되지 말라. 그러면 괴로움에 짓눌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어요. 사실은 요 302번 게송도 좀 어려워요. 요 게송은 그 주석서, 그 법구경 주석서가 되겠죠? 그 주석으로 해석하는 경우하고 좀 다른 해석이 돼요. 그래서 요 부분은 제가 뭐 늘 그 현진 스님의 담마바다에 많이 도움받으면서 그 법구경 번역을 해서 강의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현진 스님께서 주석서에 의거한 아주 그 의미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그러니까 그 주석서에 의한 번역을 해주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302번 게송을 <clears throat> 고통스런 출가인의 삶은 즐기기 쉽지 않으며 힘들게 살아가야 하는 재가자들의 삶은 고통스럽다. 생각이 같지 않은 이와의 삶은 고통스러우며 유랑민들의 삶은 괴로움이 뒤따른다. 그러므로 유랑자도 되지 말아야 하며 그리고 괴로움이 뒤따르는 자도 되지 말아야 한다. 라고 해서 전반적으로 같은 맥락인데 한 가지에서 차이가 있어요. 자, 지금 보면 저는 두 번째 줄을 함께 사는 자가 되면 어렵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두카 사마나 상와소인데 요 부분을 현진 스님은 생각이 같지 않은 이와의 삶은 이래가지고 저는 함께 산다라고 하는 그 한 묶음으로, 근데 현진 스님 번역에서는 생각이 같지 않은, 생각이 다른 사람 이렇게 다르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요 부분을 이제 스님의 그 설명 부분을 보면, 예, 그 두코 사마나 상와서 하는 부분을 두코 다음에 아사마나라고 해서 사마나 앞에 아가 하나, 아를 하나 더 그 보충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글쎄 어떤 형태로든 그 두코 사마나 상와소가 아니고 두코 아사마나 상와소가 되어야 한다. 요런 이제 의미겠죠. 그러니까 경에서는 두코 다음에 사마나 요래 나오는데 거기에 아라는 부정접두사가 들어간 것으로 이제 번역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생각이 같지 않은 이와의 삶은 이렇게 번역을 하셨고요. 그런가 하면 <clears throat> 전재성 박사님 법구경에서는 출가는 어렵고 거기서 기뻐하기도 어렵다. 세상의 삶은 어렵고 재가의 삶은 고통스럽다. 걸맞지 않은 자와 사는 것도 고통스럽다. 나그네에게는 고통이 따른다. 그러므로 나그네가 되지 말고 고통에는 빠지지 말아야 하리 라고 하면서 뭐 두코 사마나 상와서 에서는 이제 전재성 박사님은 여기에 뭐 아라고 하는 부정접두사를 삽입하지는 않았는데 문제는 걸맞지 않은 자라고 해서 부정적인 관계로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현진 스님이 생각이 같지 않은 이하고 이렇게 다르다, 같지 않다라는 부정적으로 표현한 거, 걸맞지 않은 자, 이렇게 이제 같이 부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아마도 이게 이제 현진 스님께서 그 아를 하나 보충해 주신 표현, 뭐 주석에서 요 문장을 이렇게 그 부정적 관점으로 해석을 하느라고 아라는 부정접두어가 삽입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런 그 아가 삽입되어서 부정적으로 해석되는 이런 해석을 안 하고, 뭐 가능하면 뭐 원전 그대로 번역하는 것이 옳겠죠. 그래서 저는 원전 그대로의 의미로 이 부분을 해석을 해봤는데, 일단 이제 말 그대로는요, 두코라고 하면 괴로운 자 해서 괴롭다, 괴롭다, 어렵다 이런 말이고, 상와소 하면 이제 그 함께 살다라는 말이에요. 뭐 co-residence 이래서 그러니까 함께 살아가는 자, 동거하는 사람 이런 식의 의미가 되죠. 그리고 이제 사마나라는 단어는 요게 뭐 좀 이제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지만 이제 기본적으로는 being 해가지고 지금 존재하고 있는 이런 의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비동사의 현재 분사가 되는데, 그래서 그냥 말 그대로 보면 상와소, 함께 사는 자가 있는, 그러니까 함께 사는 자인데 사마나, being 이러니까 함께 사는 자가 있다 또는 함께 사는 자가 된다 이런 의미가 되죠. 그러면 함께 사는 자가 되면 어렵고 라고 요 문장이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함께 사는 자라는 의미가 무엇일까 라는 부분을 우리가 뭐 이렇게 그 주석에 의지해서 그 좀 뭐 생각이 다른 사람 이런 식으로 보는 것보다 그냥 함께 사는 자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라고 경에서 한번 찾아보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clears throat> 35번 상유따의 46번 미가잘라경 1번에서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따나 히사 두띠야 사사 아빠히나 따스마 사두띠야 위하리 띠 우짜띠. 참으로 짝인 애가, 그러니까 가래가 버려지지 않았다. 그래서 짝과 함께 머무는 자라고 불린다. 라고 해서 따나 가래죠. 두띠야라고 하면 이 두띠야, 그러니까 두띠요라고 하는 단어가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라고 하는 그 두 번째라는 의미가 이제 두띠야인데, 가래가 두띠야, 그 두 번째 것으로 있어요. 그런데 이 두 번째 것인 가래가 사사 아빠히나 버려지지 않았어. 그러니까 두 번째 거니까 내가 있을 때 내 옆에 있는 두 번째 거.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보통 짝이라고 부르는 거죠. 나의 짝.
딱 가래라는 것이 두띠요, 두띠야 해서 이게 나의 짝으로, 짝이야. 그냥 내 마음이 있으면 되는데 내 마음의 가래가 짝으로 같이 있는 거야. 그렇게 짝이 되는 것인 가래가 아빠히나 버려지지 않았어. 그러면 그렇게 짝인 가래가 버려지지 않은 상태, 요런 사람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 사 두띠야 위하리, 사 함께, 두띠야 짝, 위하리, 짝과 함께 머무는 자라고 부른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생들의 삶과 해탈된 삶을 구분할 때 이 표현을 쓰면 되겠죠. 중생들은 딱카 안에서 심이 생겨났다가 이게 난디를 만들어가지고 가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마음이라는 것이 난디와 라가, 소망과 탐이 함께한 것인 가래와 함께 가래를 짝으로 해서 내가, 그러니까 원래 내 마음은 식이라는 마음이 있는데 이 식 본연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소망과 탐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로 구성된 가래를 짝으로 해서 손붙잡고 하나가 되어가지고 살아가는 것. 요게 중생이죠. 그래서 가래 때문에 괴로움이 생겨나는 삶. 예, 중생의 삶이에요. 그런가 하면 이제 이 가래를 짝으로 하지 않는 삶이 있죠. 그게 뭔가요? 해탈된 삶이죠. 해탈된 삶. 소망도 없고 탐도 없는. 그래서 가래를 짝으로 데리고 살지 않는 요런 삶이 심해탈, 해탈된 심, 해탈된 삶이죠. 요렇게 삶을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가래라는 요 짝을 데리고 함께 살아가느냐, 가래라는 짝을 버리고 마음 혼자 살아가느냐. 중생으로의 삶이냐, 아니면 아라한의 해탈된 삶이냐. 요 차이를 이렇게 짝인 가래가 있다 없다. 그래서 짝과 함께 머무는 자가 있고 그 밑에 에까위하리 해서 혼자 머무는 자, 요런 표현을 같이 적어드렸거든요. 중생들은 가래라고 하는 짝과 함께 머무는 거예요. 그래서 사두띠야 위하리 이렇게 불리고, 그런가 하면 아라한은 짝을 버렸어. 이제 더 이상 짝을 손잡지 않았어. 달리 말하면 짝으로부터 풀려났어. 징그럽게 나 붙잡으려고 하지 마라 짝아 라고 가래라고 하는 그 징그러운 짝에서 풀려났어. 그러면 자기 혼자가 되잖아요. 그거 에까 위하리 혼자 머무는 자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미가잘라경, 우리 아주 주목해야 하는 경이죠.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짝과 함께 머무는 자라고 하는 요 개념을 우리가 좀 동원해가지고 302번 게송을 살펴보면 어때요? 두코사마나 상와소, 함께 사는 자가 된다. 함께 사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 요거는 참 삶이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삶을 살게 돼 라고 말할 때 함께 사는 자, 요거 그대로 짝과 함께 머무는 자지요. 뭐. 가래라고 하는 짝을 데리고 살아가는, 아니면 가래라고 하는 그 징그러운 짝한테 묶여서 살아가는 요런 상태를 표현을 달리하면 함께 사는 자지요. 뭐. 가래와 더불어 살아가는. 요렇게 그 상와소라는 말을 함께 사는 자, 가래라는 징그러운 짝에 묶여서 함께 살아가는, 그러니까 함께 머무는 자, 요렇게 그 의미를 대응을 해보면 이 두코사마나 상와소라는 이 문장에서 굳이 아라고 하는 무언가 부정적으로 그 함께하지 않는, 네, 그래서 생각이 같지 않은 이와의 삶이라든가 걸맞지 않은 자와 사는 삶, 이런 식으로 원전에 없는 부정접두어를 그러니까 삽입해가지고 이 문장을 해석하지 않아도 되죠. 네, 그래서 저는 요거를 그 함께 사는 자가 되면 어렵다. 짝과 함께 머무는 자로의 삶은 어렵다. 왜? 그 짝이 누구냐? 함께하는 자가 누구냐면 가래요. 징그러운 짝이요. 그 가래가 생겨나서 함께하면 가래가 가지는 알라야라고 하는 붙잡는 성질 때문에 집착하고 집착하면 불완전한 존재, 식이 머물고 늘어나면 명색이 참여하는 뭐 이래가지고 그 연기된 식의 삶이 진행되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렇게 그 짝과 함께 한다. 무명과 갈애가 해소되지 않고 몸이 무너지면 몸으로 간다 라는 것 때문에 태어나서 노사의 삶을 반복하는 윤회하는 중생의 삶을 계속하잖아요. 자, 요렇게 <clears throat> 그런 의미를 담은 것이 함께 사는 자가 되면 어렵다, 요 말이고, 이어가지고 여행자는 괴로움에 짓눌린다 이랬거든요. 여기서 여행자는 누군가요? 바로 <clears throat> 갈애라는 짝과 함께하는 자, 함께 사는 자, 이렇게 되면 그가 어떻게 된다고요? 예. 갈애와 함께하는 삶 가운데 몸이 무너지면 몸으로 가서 다시 태어나서 윤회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런 이 함께 사는 자, 짝과 함께하는 자를 부르는 표현이 뭔가요? 무명에 덮이고 갈애에 묶여서 옮겨가고 윤회하는 중생, 이렇게 되잖아요. 바로 이렇게 옮겨가고 윤회하는 중생을 뭐라고 부르겠어요? 여행자, 이렇게 표현한 거죠. 전재성 박사님은 그 부분을 나그네 이렇게 표현하셨고, 현진 스님은 그 부분을 유랑민 이렇게 표현하셨죠. 예, 뭐 바로 그 얘기입니다. 어쨌든 여행하는 사람. 이제 여행을 멈추고 해탈된 자리에서 편히 쉬지 뭐 그렇게 고달픈 여행을 할까? 그러나 어쨌든 그 함께 사는 자, 짝과 함께 머무는 자들은 무명에 덮이고 갈애에 묶여서 옮겨가고 윤회하는 중생이라고 불리는 여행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중생의 삶이죠. 그러니까 부처님, 그러므로 여행자가 되지 말라. 그러면 괴로움에 짓눌리지 않을 것이다. 그죠? 이렇게 무명에 덮이고 갈애에 묶여서 옮겨가고 윤회하는 중생들은 괴로움에 짓눌린다. 그 여행자 괴로움에 짓눌린다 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그러니 이런 괴로움에 짓눌리는 여행자가 되지 마라. 무명을 걷어내고 갈애에서 풀려나가지고 더 이상 옮겨가고 윤회하지 않는 해탈된 삶을 실현해라. 그러면 그가 여행자라고 불리지 않을 것이고, 그렇게 여행자가 되지 않으면 여행자를 짓누르는 그 괴로움, 수비고운의 슬픔, 비탄, 고통, 고뇌, 절망, 기타 일체의 괴로움 무더기라고 불리는 그 괴로움에 짓눌리지 않게 될 것이다. 해탈할 것이다. 열반을 실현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오늘 제가 사실 그 뒤에 있는 게송들을 후다닥 같이 가려고 했는데, 요 그 함께 사는 자라는 이 단어의 의미를 그 미가잘라경 1번과 연결해서 그 짝과 함께 머무는 자, 가래와 더불어 살아가는 그 가래라는 징그러운 짝에 붙잡혀가지고 마지못해 함께 살아가는 이제 요런 삶 으로 그 연결해서 해석을 하느라고 뭐 게송 하나에 좀 많은 시간을 써서 지금 뭐 뒤에 게송 세 개는 읽고 마치는 거로 하죠. 우리가 진도를 좀 빨리 나가기 위해서 후다닥 읽고 마치겠습니다. 303번 게송. <clears throat> 사또 실레나 삼반노 야소보가 사마삐또 양빠대상 바자띠 따타 따테와 뿌지또. 믿음을 가진 자, 계를 가진 사람, 명성과 재물을 부여받은 자, 살아가는 곳마다 거기에서 예배받는다. 304번 두레 산또 빠까센띠 히마완또와 빠빠또 아산테타 나디산띠 라띵끼타 야타사라. 평화로운 사람은 히말라야 산처럼 멀리서 보인다. 평화롭지 못한 사람은 밤에 쏜 화살처럼 여기에서 보이지 않는다. 305번 에까사낭 에까세양 에꼬 짜라마딴디또 에꼬 다마야마따낭 와난떼 라미또 시야. 홀로 앉고 홀로 눕고 홀로 행하는 게으르지 않은 자, 홀로 자신을 제어하는 자, 숲속 가장 깊은 곳에서 기뻐할 것이다. 예, 뭐 별다른 해석, 제가 뭐 보충 설명 더 안 해도 그대로 의미가 드러나는 뭐 좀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게송 세계고요. 뭐 마지막 305번에서 홀로 앉고 홀로 눕고 홀로 행하는 요 부분은 마침 그 바로 앞에서 보았던 에까위하리 혼자 머무는 자, 요 개념과 연결해서 보면 좋겠죠. 가래 없이, 그러니까 가래라는 짝, 동반자 없이 혼자 머무는 이랬는데 305번에서 홀로 앉고 하는 이제 이 부분은 뭐 어쩌면 아직까지 가래라는 짝, 쌍을 완전히 떼어낸 데까지, 즉 해탈한 아라한까지는 아닌지 몰라도 그렇게 혼자 사는 삶, 가래라는 짝에 그 징그러운 짝한테 붙잡힌 상황이 해소된, 그래서 혼자 자유롭게 해탈되어 살아가는 이런 홀로 사는, 혼자 머무는 자의 완성은 아니래도 그러나 거기로 나아가는 수행자의 삶. 이래서 홀로 자신을 제어하는 자, 숲속 가장 깊은 곳에서 기뻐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글쎄 어쩌면 은유적으로 숲속 가장 깊은 곳이란 말이 완성, 가장 깊은 곳에서 수행의 완성을 지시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런 가래라고 하는 쌍, 동반자를 해소하는 뭐 그런 삶을 조금 더 이 수행의 과정으로 드러내면 앉고 눕고 행하는 것을 혼자 한다. 가래, 뭐 혼자 깊은 숲속에서 혼자 수행한다 이런 의미도 되겠지만 이렇게 앉고 눕고 행하는 이런 일상의 삶에서 가래라는 쌍을, 가래라는 동반자의 간섭을 배제하는 그런 삶, 요렇게도 우리가 그 의미를 접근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302번부터 305번까지 4개의 게송을 보면서 21번째 빠낀낙가 왔고 다양한 품을 마친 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굉장히 중요한 주제 하나 보았죠. 함께 사는 자, 짝과 함께 머무는 자. 미가잘라경 1번이 말하는 짝, 가래라고 하는 짝이 버려지지 않았다. 그래서 가래라는 짝과 함께 머무는 자. 요 개념, 함께 사는 자. 이렇게 되면 어렵다. 이런 사람이 옮겨가고 윤회하는 중생인 여행자다 라는 302번 게송 여러분 꼭 기억하기로 하고요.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